지금이 새벽 여섯 시인데 내가 여섯 시에 눈을 한 번에 뜬 이유는 서울이 지금 열두 시이기 때문이지. 여기랑 아주 적적, 여기서 살면은 아주 바른 생활 사나이로 살 수 있어. 한 번에 아무도 깨우지 않았는데 혼자 눈을 떴다고? 허! 근데 어? 여섯 시 생각해보니까 서울은 열두 시! 진짜 한국인이 부지런하다는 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아니겠어? 아무도 없어. 안 달아. 안 달다고. 내가 생각한 초코볼이 아니야. 코코볼이 아니라 그냥 코볼. 가쁜 목도리. 날씨가 따뜻한 것 같으나 <coughs> 춥다. <laughs> 저희는 지금 원래는 그린 투어를 가려고 했는데 영어 가이드여서 레드 투어로 바꿨죠?
아니, 한국 사람 일단 많이 없다 그래서.
아, 한국 사람이 많이 없어서 바꿨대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멜라토닌.
와, 좋다. 저 날씨 요정 맞나봐요. 비 왔거든요. 지금 햇빛 쨍쨍. 날씨 죽인다. 레드 투어. 어머, 혼자 오셨나봐요.
And Ortahisar. Right now we used to call Başhisar.
신기하다. 어, 저기 계단에서 찍으라 그랬지 않았어? 오, 근데 좀 무섭다. 좀 무서워.
으, 추워.
지, 추워. <laughs> 절로 갔다가 갈까? 어? 봤어?
아니,
저기서 천둥빵 했잖아. 저긴 비 오는 것 같은데?
천둥빵 했어. 되나요?
잠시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비 온다. 오, 따뜻한데? 근데 우리한테 왜 사진 찍자고 한 거야?
여기 형제의 나라니까.
아, <laughs> 피스타치오 커피. 형제의 나라에서 이럴 수 있나? 솔직히 어떤 맛인지 아나? 목욕탕 가면 약재탕이 있거든. 약재 향 이렇게 막 나는. 그 지금 목욕탕 물 먹은 거 같아.
맛있는데.
피스타치오 커피.
작은 거 먹어봐. 내가 큰 거 먹을게.
뭔데 이게?
몰라. 뭐.
자기 먼저 먹어봐. 내가 못 먹겠네. 표정을 보니까.
아니야, 맛있어.
무슨 맛인데?
뭔가 젤리. 땅콩 젤리. 땅콩 젤리 입에 넣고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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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거를 안에 입에 넣고 달달하거든. 빨리 그때 빨리 빨리 한 먹어. 그때 한 먹어. 한 먹어. 괜찮지?
작품이요.
오.
만져도 돼요. 괜찮아요.
어, 얼굴 너무.
원래 만지면 사야 되는데.
아, 아. <laughs> 멋있다.
음.
이 정면으로 앉아 계시면 더 잘 볼 수 있게.
어.
코로나도 돼요.
음.
다 잘 알아서.
오.
어, 조심해. 어, 비둘기야. 배고파요. 배고픕니다. 배고프다고. 그 빵 쪼가리로는 나의 배를 채울 수가 없다. 배가 너무 너무 고파요. 멈춰도 돼. 낙. <laughs> 귀엽다. 너무 좋아요. 와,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멋있다, 멋있어. 죽이네. 괜찮아요?
네. 아까 그거랑 똑같은.
고도입니까?
네.
그럼 다시 가시죠.
출발.
근데 좀 무서운데? 여기서 이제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깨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자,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 아, 아, 생각보다 안 습하네. 아, 옷 잘 챙겨오세요. 자, 제 여기, 여기 옆에 여기 딱 서 있어 여기. 스탑! 자기 찍어줄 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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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laughs>
와.
애가 따라했어.
왜?
애기가 여기다 여기라 그랬어.
아.
민동이? 민동이?
어, 그래. 어,
아리가또.
괜찮습니까?
Yes, 오빠. Ice cream, you scream, everybody. Burada kız burada. Hop hop. Focus.
<laughs>
Hadi bye bye. 갑니다. Bye bye. I sorry. 아이 깜짝이야. 오케이. 그렇죠. Sorry.
아, thank you.
Yes,
맛있나요?
감사합니다.
음, 이 레몬이랑 초코가 어울려.
Ice cream. Oh my god. 오케이. Bye bye.
<laughs>
Bye bye. 안녕히 계세요. Ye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Bye bye. 아이 깜짝이야. 오케이, thank you.
No entry.
스머프 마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겨서 그런 건가? 그지?
아, 그냥 다 난장난장.
난장난장 하다기엔 너무 큰데요? 그냥 모자 쓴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
와, 야.
와,
아니 근데 진짜 미쳤어. 와, 어, 뿅.
잡숴봐요.
맛있게 드세요. 역시 어디든 다 밤이 더 예뻐. 그지 않아? 아, 좋구만요. 오늘 마지막 밤.
내일 인천으로 돌아갑니까?
내일 우리는 아니요, 안탈리아로 갑니다. 캬, 죽인다. 안탈리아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 내일 안탈리아 가요. 안탈리아. 여러분, 저희는 오늘 카파도키아에서 떠나서 안탈리아로 넘어갑니다. 거기는 터키에서 좀 그래도 날씨가 제일 따뜻하고 해변도 있고 뭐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물을 좋아해서 터키 처음에 간다고 했을 때 에? 이랬었는데 물을 좋아하는 저를 위해서 안탈리아를 제일 길게 일정을 잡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넘어가고 가서 이제 열심히 또 수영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 차 기다리고 있는데 보통 조식이 일곱 시 반이잖아요. 저희가 지금 여섯 시 반, 네 시 사십 분인가? 아무튼 그때 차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해야 돼서 저렇게 어젯밤에 미리 얘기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생겼어요. 아주 그냥 계획이 완벽한 친구. 안녕 카파도키아. 우린 지금 간다. 어디로 가죠? 안탈리아! 아, 여긴 따뜻하네.
누가 그랬나요?
그만 좀 괴롭혀라 그만 좀.
자, 여긴 어딘가요?
그만 좀 괴롭히라고.
여긴 어딘가요?
아, 안 달려. 계속 배를. 이거를 계속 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어, 이게 비행기 모양처럼 생겨서 콩코드 호텔이라고 합니다. 어, 야. 아, 여기 제 선크림 무조건 너무 잘 발라야겠다. 낮에는 수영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도 안 하네. 왜 안 하지? 다 재현이 같은 사람만 있나? 어, 왜 진짜 다 태닝만 하나 봐. 왜지? 아, 나 혼자 그러면 수영하겠네? 다 책 봐. 뭐지? 예?
예? 가서 물 한번 만져보고.
어, 차가워! 아, 안 들어간 이유가 있네. 너무 차가운데?
어떠신가요? 정말 휴양지에 온 것 같지 않습니까?
맞다. 이제 좀 뭔가. 그러면 계획을 이렇게 하자. 오늘은 좀 둘러보면서 쉬고, 둘러보고 할 것도 이제 사진도 찍고, 무언가를 해. 먹고, 놀아. 사우나도 좀 하고. 그 다음날 정비를 다 싹 한 다음에 저기 흰 원피스로 사진도 찍고 다 건져 사진을. 그 다음에 비키니로 갈아입는 거지. 비키니로 갈아입은 다음에 또 사진을 건지는 거지. 오, 먹을 거 천지, 먹을 거 천지. 진짜 살면서 뷔페를 왔는데 한 접시 먹은 거 처음. 아니 진짜로 음식이 입에 안 맞는 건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게 없어요.
바나나 아이스 커피, 멜론 아이스 커피, 자두 아이스 커피, 딸기 아이스 커피.
자두? 딸기?
Thank you.
어, 이게 그거네. 피스타치오 커피. 어우. 우후. 으야, 끼야, 날씨 죽인다. 아니, 양말 하나 빨아주는데 천 얼마라니까 양말 사고 말지. 천 얼마면. 어? 그래, 안 그래?
저희는 지금 안탈리아 비치 갑니다. <laughs> 아니, 너무 힘들어서 우리 좀 쉬다가 오늘은 좀 쉬고 바닷가에서 사진이랑 영상만 좀 찍고. 왜냐, 오늘 저희 구백 일이거든요. 아, 오, 이제 오. 저기를 배경으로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 역광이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지중해 바다입니다.
마치기래! 어떤데 내 춤? 클럽 마음 놓고 보내도 되겠지? 아무도 나한테 안 올 것 같지 않나? 벌써 우리 지금 사 일째인가?
그런가?
삼 일차, 삼 일차다.
삼 일차.
그치, 삼 일차지.
삼 일차.
하,
<laughs>
벌써 삼 일이나 지났다고요? 남은 시간을 알차게. 우린 약간 하루 알차고 하루 쉬고 약간 그러는 것 같은데?
네.
저희 레스토랑 못 가요.
여기는 이제 주일날 저녁으로 예약을 했어요.
그럼 우리 구백 일 만찬은
뷔페를 먹어야죠.
아, 그렇습니까?
예. 아유, 어떻게 좀, 좀 적실까요? 저는 이거 괜찮은데 민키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냥 닭다리나 좀 먹어야겠어요. 닭다리는 괜찮더라고. 에헴.
그리고 야식 먹으러 내려왔다.
아, 야식도 뷔페 갑니까? 봐봐, 일곱 시부터라니까.
여섯 시니까? 봐.
일곱 시부터잖아요.
그거 여섯, 여섯 시 반이네. 디너.
아, 지금 근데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지?
아직 여섯 시간, 여섯 시 반이 안 됐으니까요.
아, 예. 잘 자라.